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어, 신규주죠. 명인제약. 뭐 선전, 왠지 티비에서 선전 한번 들어봤을 것 같은 이름이죠. 예, 명인제약. 왠지 그럴 것 같은 명인제약. 예, 뭐 실상 모르겠지만 여하튼 어, 신규주라서 지금 등록을 해놨고요. 어, 제약주입니다. 지금 보니까 제약주고요. 뭐, 뭐 약간 파킨슨 뭐 그쪽 계통인가 봐요. 어. 여하튼 오늘 어, 장 보면 일단 해외 차트 보시면요. 어, 미, 미국은 이건 분봉이고, 어, 미국은 또 올라가겠죠. 예, 올라갔죠. 올라가겠죠가 아니라 올라갔죠. 음, 미국 좋아요. 예, 지금 계속 좋은데, 예, 계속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하고 지금 약간 요새 이제 유튜브 조금 제가 잠깐, 어, 어설픈 지식으로 이제 그 정치 경제를 보다 보면은, 어, 미국이랑 지금 되게 우리나라가 중요한 시기 같아요. 예, 일본하고도 좀 맞물려서 이제 관세부터 시작해서 뭐 지금 뭐 바이오도 뭐 관세를 뭐 몇 프로를 때리네 그래갖고 뭐 좀 휘청휘청 하고 있나 본데, 그죠? 그 얼마 전에 이제 보니까 뭐 이미 뭐 커피 원료 그 이제 로, 로스팅 되기 전, 로스팅 된 후 이런 모든 커피도 미국 관련된 것들이 생, 어, 생산된 것들이 이제 그 관세 때문에 가격이 상승되면서 다른 나라 것까지 동반 상승돼 갖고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뭐 그런 추세인가 봐요. 그래갖고 벌써 몇 프로가 올랐네 막 그러면서 그 흔해 빠진 커피마저도 지금 가격 그 인상 얘기가 나오고 있던데, 뭐 제가 봤을 땐 그거는 뭐 크게 작용될 것 같지는 않고요, 커피는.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이것저것 막, 어, 부담스러운 뭔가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얘기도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경제적으로 조금, 어, 미국이 어, 뭔가 이렇게 압박을 주고 어쩌고 하면서 이제 트럼프 정부도 제 생각에는 지금 뭐 거기서 자체적으로 미국에서도 시위가 좀 뭐 일어나고 있나 봐요. 예, 현재까지도. 근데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어, 뭐 나는 그냥 내 뭐 I don't care 뭐 하는 식으로 나는 뭐 상관, 상관없어, 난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거야 그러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 트럼프 임기 내내 조금 피곤하겠다는 생각이, 어, 들어서 이제 잠깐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어, 상한가 종목은요, 어, 인더, 어, 뭐야, 뭐야 이름, 어, 매매하면 안 되는 지역에 있는 건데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날라가, 뭐 인생 최저점이라고 그랬죠. 얘 어저께 그 종목 왔죠. 어, 얘가 이제 여기까지 내려간 적이 없었는데요. 그래갖고 이제 있나? 여기도 아니죠. 예, 최저점입니다. 그래서, 어, 내려가면은 매매할 곳은 아닌데 상한가를 갔네요. 그래서 일 차, 이 차인데요. 올라가기가 쉬우니까 여기 이십이 퍼센트까지도 럭키하면 올라갈 수가 있고요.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되면 당연히 상한가 후보입니다. 그랬더니 거기서 시작을 딱 해서 제가 얘기한 거 이 차 목표가를 딱 찍고 올라가서 상한가를 <laughs> 들어갔습니다. 예. 제가 어저께 분명히 얘기했죠. 어, 내가 볼 때는 이제 뭐 동전 주식이라 뭐 자세히 안 나온 애니까, 어, 뭐 좀 그러긴 한데 하여튼 매매하면 안 되는 지역인데 매매를 혹시 하셨을까 싶어서 얘기하는 거라고 하면서 일 차 뭐 칠, 팔 퍼센트, 이 차 십 퍼센트 정도인데 어, 올라가기는 쉬운 자리인 거는 맞다. 왜 매물대가 없으니까 그 얘 인생의 최저점이기 때문에 올라갈 게 어, 쉬운데 그래도 매매할 자리는 아니다. 그래서 럭키하면은 이십이 퍼센트까지, 또 이십이 퍼센트면은 상한가 후보가 당연히 되는 거다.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목표가를 가진 애들은 어, 상한가 후보이기 때문에. 그랬더니 저 시작가가 이십이 퍼센트였어요. 그죠? 예, 그래갖고 이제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예, 이 차 목표가를 딱 점으로 찍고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예, 딱 찍고, 그죠? 어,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매매할 자리는 아니죠. 예, 제가 봤을 때 <laughs> 케이에스 인더스트리 그렇고요. 제이 뭐야? 제이준 뭐죠? 제이준 코스메틱 얘는 어 그냥 점상을 가버렸네요. 예, 뭐, 아, 저거네요. 얘는 사 퍼센트 아니면 이십 퍼센트, 뭐 아니면 돈대 상한가도 갈 확률이 큽니다. 그, 예, 상한가를 갈 수도 있으니까 뭐 아니면 도. 왜, 왜 상한가는 왜 얘기가 나왔죠? 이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십팔 퍼센트 이상에서 목표가를 가진 종목들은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 정도의 목표가를 가진 종목들은 뭐 이십이 평선 돌파 매매, 뭐 백이십이 평선 돌파 매매, 뭐 소장자리, 곽철용자리 이런 애들은 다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데이터상 그 목표가가 나오는 자리죠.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상한가를 가도 이상할 게 없다. 그래서 제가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 그 목표가를 가진 애들은 상 후보다, 상한가 후보다 그랬더니 이 새끼가 어, 점상으로 들어, 들어버렸네요. 그죠? 휙! 뭐 없어요. 뭐 그냥 시작하니까 그냥 상 가 있어요. 예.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예상철가에서 이미 상을 들어가 버렸습니다. 어쨌거나 어, 제이준 코스메틱은 날라갔고요. 대, 어, 대상홀딩스 우, 우선주라 이제 뭐 없네요. 뭐 뭐도 예, 우선주라 뭐 없, 어, 얘는 단일가 거래가 아닌데 뭐 하다 지워져. 아, 연상이 아니구나. 어, 대상홀딩스 우도 이제 요새 요즘 추세에 맞는 우선주, 그죠? 예, 백이십까지 보통 백이십 밑에 꿈은 백이십까지인데 어, 목표가는 여기, 여기 같은데요. 이십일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인데 상한가를 가느라고 올라갔습니다. 예, 그죠? 예, 그리고 다이내믹 디자인은 아까 매매를 할까 말까 하다 안 했더니 그냥, 요, 그냥 전 요, 여기까지라고 봐서 십 퍼센트, 십 퍼센트라고 봐서 그냥 확 올라가 버리길래 아유 늦었어, 이건 틀렸어 그랬는데 매매를 빨라서 이제 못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 십 퍼센트를 넘어갔길래 아유 매매를 못했네, 좋았는데 그랬더니 어, 어, 꺾어서 물량을 받고 그냥 바로 올라갔습니다. 그래갖고 여기서 올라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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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졌는데 뭐죠? 이런 데까지 무너지면 뭐죠? 나락으로 끝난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여기를 깨버리면 예, 재미없다. 그랬더니 안 깨고 야 이렇게 올라갔어요. 아, 다이나믹 디자인. 예. 저 옛날 방송이 자주, 자주 한 얘기죠. 예. 나는 나는 일곱 글자로 된 종목의 이름이 좋더라. 나는 그래서 어떤 일곱 글자 되는 종목을 매매하고 싶어. 그래갖고 다이나믹 디자인 이렇게 매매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 말을 하자마자 얘가 삼연상을 갔었어요. 예. 그 샘플로 얘를 들었는데 뭐 좀 꽤 되겠죠? 예, 요, 요, 어디였나? 하여튼 삼연상을 가서 어이 깜짝 놀랐다고 막 그랬는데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 한국 어, 피아이엠 얘는 뭐 뭐 인생이 스펙타클하네요. 근데 얘도 보면은 중앙이죠. 여기서 무너졌어요. 무너져서 에이 잘해야 뭐 여기서 이제 아이고 아이고 잘해야 이제 뭐 여기까지나 가겠거나 그랬더니 여기서 이제 끝났다고 저는 보았는데, 아니, 끝났다고 봤을 텐데 이 종목에 관심이 있었다면 관심도 없었는데 근데 쭉 올라갔습니다. 굉장히 럭키한 겁니다. 드물어요. 이런 경우는 굉장히 럭키한 겁니다. 빠져나올 길을 줬으니까요. 엔시트론 어 이것도 뭐 여기 이제 제가 왜 표시를 해놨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상한가 가는 날 제가 털어먹었다 이제 그 얘기 했나 봐요. 털어먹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는 안 갈 겁니다. 왜? 여기서 여기서 여기 종목을 이렇게 해서 아 또 털어먹 정확하게 털어먹은 건 아니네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털어먹 이렇게 돼야 이렇게 돼야 털어먹은 건데 그죠? 근데 또 이게 어떤 느낌의 물량을 받아서 꼭 왠지 나중에 이, 이 다음에 꽉 철 용 자리를 할 것 같죠? 여기를 왠지 돌파할 것 같죠? 돌파하거나 아니면 바닥부터 올라가면 여기가 끝이, 예, 그죠? 이, 여기서 이십 퍼센트 밑에 있는 종목들의 꿈은 삐유, 이유, 이유, 이유 여기가 끝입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왠지 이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너무 제가 너무 먼 미래를 보는지 몰라도 그죠? 그렇게까지 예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 반발자국만 앞서 나가면 되는 거예요. 현재는 목표가는 여기 아니면 어휴, 진짜 거기까지 갈라? 동전주식이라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매물대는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어, 보면 알겠죠. 얘는 어, 나중에 상을 갈 것 같은 느낌은 아니고요. 그럼 하나 하나 보겠습니다. 코스피도 코스닥도 아니, 코, 오래간만에 코스피 한번 볼까요? 코스피 뭐 어떻게 하고 있나? 어, 뭐 그러고 있죠. 이십사, 근데 이십 선 안 깨고 있죠. 코스피도 지금 그 나스닥 마냥 이십 선 안 깨고 있어요. 괜찮아요. 중대형주도 괜찮다는 얘기는 어설픈 애들도 괜찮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자 코스닥은 이십 선을 지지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우선주들 많이 나오고 어쩌고 하니까 뭐라고 그랬죠? 우선주들이 갑자기 막 출연하고 뭐 하는 거는 올라가던 장이 횡보하거나 내려가던 장이 횡보하거나 횡보하던 장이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이런 변곡점에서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난다고 그랬죠. 근데 지금 보면은 일단 횡보성으로 이쪽 횡보성으로 가닥을 잡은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뭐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일봉인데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뭐 언제까지 가겠냐마는 일단 분위기는 우선주장이 되면서 꼭 우선주장만 그런 게 아닙니다. 방산주가 막 갈 때 있고요. 정치 테마주가 막 겁나게 막 갈 때가 있고요. 요즘처럼 우선주가 갈 때가 있고 뭐, 뭐 신규주가 막 갈 때가 있고 막 그래요. 근데 어쨌거나 그런 게 어 이제 흐름이 뭔가 이렇게 변곡점이 탁 탁 변곡점이 될 쯤 되면은 그렇게 뭔가 어떤 상한가들이 나오는 종목들의 약간 그런 현상이 이제 있다. 여러분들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올라가도 이상 없고 내려, 내려가도 이상이 없는데 제가 볼 때는 내려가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긴 하네요. 현재로서 봐서는. 예, 잘은 모르겠지만 여하튼 어 이제 상한가 종목 하나씩 보겠습니다. 케이에스, 어, 케이에스 인더스트리. 어, 오늘은 이제 상한가 종목을 하기에는 너무 높았죠. 이런 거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놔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상을 들어가신 분들도 만약 이런 분위기였으면 놔드렸어야 되면 놔드리던가 뭐 여기서 이제 깨, 백이십 깼을 때 나오셨어도 이상할 게 없어요. 그리고 올, 다시 올라갔다면 이런 데서 나오셨어도 괜찮은데 이렇게 종가 비슷하게, 종가는 아닌데 두 시 돼서 상이 들어갔으면 <clears throat> 이런 게 좀 <clears throat> 아 요새 또 목이, 목이 안 좋아지는지 또 그러네요. 어, 두 시 돼서 상을 들어가면은 애매하죠. 예, 이걸 종가상으로 해서 이, 이 상태에서 던지겠냐, 아니면 아예 그냥 저 갖고 가서 내일 갭이라도 한 몇 프로라도 몇, 먹고 아홉 시 일, 아홉 시 땡 됐을 때 갭이라도 삼, 삼, 사 퍼센트가 뜨든 오, 육 퍼센트가 뜨든 십 퍼센트가 뜨든 난 그거라도 먹고 빨리 다른 종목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을 수도 있고요. 뭐 그 두 가지 판단이 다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판단입니다. 그냥 종가로 던지시고 아홉 시부터 딴 걸 보든가, 아니면 이거를 아홉 시 땡 해서 갭만 딱 먹고 빨리 다른 종목을 보시던가, 예, 둘 다 괜찮은 판단이에요. 어느 게 좋다고 얘기하기가 좀 그래요. 일단 연상은 삼상을 노려야 되는데 어, 얘가 두 시에 들어갔고요. 어, 시간 단일가도 어, 본장에서는 사십팔만인데 지금 이십만, 나쁘지 않아요. 반 정도 줄었는데 나쁘지 않고 상도 두 시쯤에 들어갔어요. 근데 이런 거는 내일 올라갈라 치면 매물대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인데 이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연상은 삼연상을 노린다. 거기에도 부합하게끔 지금 매물대는 이십삼 퍼센트인데 얘가 가냐 안 가냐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연상은 삼상을 노리는 겁니다. 케이에스 인더스트리 얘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을 노리던가 그냥 버리던가, 그렇게 둘 중에 하나를 마음 먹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상에서 들어갔건 연상에서 들어갔건 들어가신 분들, 음, 신규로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고요. 원래 매매를 할 자리도 아니었어요. 여기는. 그죠? 애초부터 매매를 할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음봉이 이렇게 여러 개의 음봉이 나올 때나 아니면 큰 음봉 밑 뒤에서는 야, 매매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뭐라도 하나 딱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또 이렇게 돼버리면 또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됐는데 이 정도 돼야 이제 하는 겁니다. 그죠? 전에 다 그 설명을 했던 부분이죠. 제이준 코스메틱 연상을 갔으니까 얘도 이게 왜 거인지 모르겠는데 얘도 이제 삼상 어, 상, 점상 갔으니까 삼상을 노려보는 겁니다. 근데 아, 얘도 인생이 이렇게 호락호락하는 애는 아니었네. 요, 내일 삼상을 노리면 여긴데 어, 얼추 잘 모르겠지만 어, 얼추 이제 매물대 맞죠? 맞긴 맞아요. 얘도 요 밑에 요거 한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 아니면 상한가 십구 퍼센트 아니면 이십삼, 이십사 퍼센트, 십구 퍼센트 아니면 이십삼, 사 퍼센트인데 일 차, 이 차가 높죠? 예, 꽤 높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런 애들은 뭐 아니면 도입니다. 목표가가 워낙 높으니까 뭐 아니면 도인데 강상이니까요. 그래서 점상이니까 당연하겠죠. 시간 단일가도 팔십, 본장에서 팔십만이었고 아, 육만 육천. 아, 애매하네요. 요즘에 요런 애들이 또 이제 저번에도 한번 그 대기 물량이 십만 단위 이하에서 별거 아닐 줄 알았더니 점상 찍고 막 의외로 막 날아간 애가 있긴 있었는데 이제 잘 모르겠네요. 내일은 이런 그 예상 체결가를 보면서 얘가 어 분위기가 막 워낙 좋다 그러면 한번 삼상을 노려볼 만도 한 애인데 지금 그 하락을 하면서 얘가 치, 침이 좀 있죠? 침이 좀 있는데 그죠? 이제 이것도 결국은 침이 다 합쳐놓으면 이거 침입니다. 이거 다 합쳐놓으면은 이렇게 돼갖고 이거예요. 다 합쳐놓으면은 이거를 이거를 다 합쳐놓으면 이제 이거란 얘기입니다. 예, 뭐 알아들으셨겠지만 이거 다 모아놓으면 주봉이나 월봉으로 모아놓으면 그렇게 침으로 보인다고 그랬죠. 여하튼 이제 그런 개념인데 물량은 그래도 중간중간 좀 받았어요. 예. 거래량도 일단 물량을 받은데 물량을 받은데 물량을 받은데 보면은 나쁘지 않아요. 거래량도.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올라갈 수 있는 자격은 갖추고 있어요. 근데 뭐 우리나라 뭐든 그렇듯이 실력 있다고 다 자격증 땁니까? 예, 그날 심사위원이 기분이 뭐 기분 나쁘고 뭐 어쩌고 하면은 또 실력은 되는데 뭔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그 자격증 못 따는 사람들도 많죠. 그러니까 자격이 있다고 해서 다 삼상을 가는 건 아닙니다. 상한가를 가거나 연상을 가거나 뭐, 어? 십연상을 가거나 자격이 있다고 해서 다 가는 건 아니에요. 가야 가는가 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어, 아까 몇 프로였죠? 구 퍼센트였나? 어, 십구 퍼센트, 일 차 십구 퍼센트, 이 차 이십삼, 사 퍼센트니까 상한가 후보인 거는 많, 내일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 봐서는 상 후보가 되는 건 맞아요. 또 연상은 삼상을 노린다는 취지에도 맞고요. 근데 이런 애들이 그냥 무너지면 한없이 무너집니다. 왜? 뿌리가 없잖아요. 뿌리가 없기 때문에 무너질라 치면은 시작! 이렇게, 이렇게 무너집니다. 이렇게 무너지고요. 이렇게 무너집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될런지 삼상을 갈런지. 그래서 제가 뭐 아니면 도라는 표현을 쓰, 쓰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상홀딩스는 우선주 컨셉에 맞게 지금 일 차, 이 차 목표가가 여기 아니면 이제 한 십오 퍼센트, 이 차 이십 퍼센트인데 이 차 목표가가 이제 상 후보니까 어쨌거나 상한가를 갔나 봐요. 상한가를 가면서 요 정도에서 끝났어야 될 애인 것 같은데 더 올라간 겁니다. 예, 상한가를 가느라고 뭐 내용은 그런 것 같아요. 해석하기로는.
나름 강상으로 갔는데 잠깐 풀, 풀렸는데 애교로 봐줄 수 있죠? 이 정도는 애교로 봐줄 수 있죠? 그리고 대기 물량이 이만 천 얼마 안 되네요. 에, 만 사천 얼마 안 되는데 뭐 제가 봤을 때 엄청나게 크게 갈 그릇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종목 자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새, 요새 이제 우선주 애들이 이제 좀 가는 시즌이니까 갈라치면은 목표가가 이 정도는 됩니다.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되네요. 목표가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런 백이십 밑에 있는 애가 백이십을 뚫고 올라왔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건데 십 퍼센트 정도 올라오면 대단한 겁니다. 근데 그냥 무너져도 이상할 게 없지만 내일 공간적으로는 이렇게 있고요. 만약에 십 퍼센트가 넘어가 버리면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갭에서 무너질 확률이 크니까요. 이런 거는 그 십 퍼센트가 넘어간 상태에서는 꼭 삼분의 일을 미리 버리시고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올라가기가 좋긴 좋아요. 여기 보면은 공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기가 좀 쉬운 자리입니다. 여기 올라가기가 쉬운 자리니까 그래도 내려올 때도 빠를 수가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도 빨리 올라갈 수 있지만 내려오는 것도 빨리 내려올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는 갭이 너무 높으면은 내 생각에 난 이 정도 먹어도 될 정도의 갭이다 그러면 삼분의 일 정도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 퍼센트 이상 보시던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성홀딩스분은 대기 물량은 이제 적어요. 아까 보셨지만 얼마 안 돼요. 그래도 높게 올라갈 수가 있는 황, 소지는 좀 있어요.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아까 좀 제가 이미 봤을 때 이미 많이 올라가 있어서 이제 그냥 놓쳤다고 했는데 목표가는 굳이 따지면은 어, 오후에 올라가면 여기고요. 오전에 올라가면 슈팅으로 오전에 올라가면 이 정도 됩니다. 십칠 퍼센트 정도인데 동전 주식이라 잘은 모르겠지만 다이내믹 디자인이 동전 주식이 돼버렸네요. 어느새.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동전 주식이 됐네요. 내가 매매할 때만 해도 동전 주식이 아니었는데, 그죠? 어, 얘도 뭐 그냥 수익만 준 종목인데, 그죠? 근데 요새는 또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단가가 약해지니까 이상하게 또 안 하게 돼요. 예. 그래서 어쨌거나 상을 갔습니다. 예, 여기 목표가는 이 정도 되는데 이십이, 삼 퍼센트 되는데 상한가를 가느라고 더 삐쩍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올라갈라 치면 한 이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공간 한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시간 단위가 봐서는 십일만, 본장에서 삼십오만이고 지금 십일만, 삼분의 일로 줄었죠? 나쁘지 않죠? 예, 근데 상이 그렇게 뭐, 뭐 이렇게 복잡해 또. 어... 아, 내가 방금 방송하면서 그린 거구나. 아, 그러니까 매매, 내 매매를 안 했는데 지금 막 뭐 구했어갖고 깜짝 놀랐네. 제가 매매를 한 게 아닌데. 여하튼, 어, 상 들어간 시간이 한 시, 아, 나쁘지 않네요. 한 시 쪽에 가깝네요. 그죠? 거래량 터지면서 한 시 쪽에 들어갔으니까 이건 뭐 당연히 중간상이라고 봐야, 중상이라고 봐야죠. 그럼 내일 뭐 이 정도까지는 무난하겠네요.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럭키하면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럭키하면은 연상이에요. 그죠? 이십오, 육 퍼센트니까 럭키하면 연상인데 곽철용 자리 특징 아시죠? 아니면 이제 상승하는 큰 종목들 꽉, 철, 용, 좌, 리. 그러면 이십 미터 밑에, 이십, 이십 퍼센트 밑에서부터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삐우, 이유, 이유, 이유. 여기가 끝이라고 그랬죠. 예. 이렇게 될 확률도 있어요. 럭키하면은. 근데 럭키성으로 볼 때 그렇다는 거지. 제가 봤을 때는 한 잔잔하게 십삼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이내믹 디자인은 그렇게 봤고요. 한국, 한국 피아이엠 얘도 지금 뭐 너무 여기서부터 그냥 조정 없이 계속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거의 꽃을 피웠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건 아마 갭에서 딱 무너질 겁니다. 여기 한, 어, 너, 너무 코브라 대가리 마냥 올라온 애들은 그래요. 그래서 그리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와서 중앙을 깼는데 여기에서 마무리가 됐다선 치더라도 이상할 게 없는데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것만 해도 대단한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와, 그러면서 대, 이, 뭐 우와 소리 나올 정도로 대-, 대단한 건데 뭐 올라갈라 치면 요 정도, 아니면 여기 여, 이, 이 봉의 반 정도, 팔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건 경험치로 보는 거예요. 팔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로 보입니다. 따질 수 있는 게 없어요. 여기 점 하나 뭐 하나 있는데 여기 뭐 하나 있죠? 이게 뭐야? 십오 퍼센트인데 있는데 저는 이거랑 관계없이 그냥 보수적으로 팔에서 어, 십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안 올라갈 확률도 커요. 그냥 안 올라갈 확률도 큰데 강상으로 올라갔으면 좀 짠 이유가, 어, 차트가 이렇게 정론화 되지가 않았어요. 이런 애들은 본장에서 십삼만 칠천인데 지금 사만 천, 나쁘진 않은 편인데 그래봤자 삼분의 일로 줄은 거니까. 근데 어쨌거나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 부정적으로 보이네요. 예, 끝까지 올라갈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올라갈라 치면 또 못 올라갈 것도 없죠. 왜 여기가 이제 상한가니 오십칠 퍼센트 오면 내일 이십칠 퍼센트 상한가고 그 삼 퍼센트만 더하면은 매물대가 딱 맞아 떨어지는, 여기도 뭐 이게 점점점들이 있는데, 음, 어, 좀 애매하네요. 예. 하여튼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저, 명확하지 않은 것들은 좀 부정적으로 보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되게 실망을 많이 주더라고요, 이런 애들은. 내일은 그냥 보수적으로 칠, 팔 퍼센트 일 차, 이 차는 십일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엔시트론. 엔시트론도 매매할 자리는 사실 아니었어요. 제가 아까 그랬죠. 음봉이 이렇게 따다다다 나온 상태에서는 양봉을 하나 걸어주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건 매매하는 건 모르겠지만 이 상태에서 바로 매매하는 거는 이걸 기대하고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큰 음봉에서 바로 양봉이 올라간다고 해서 이걸 또 잡는 것도 짜잔한 양봉들 뒤에 이걸 잡는 것과 비슷한 느-, 어, 느낌이라고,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느낌이라고 봐야 된다. 그죠? 그래서 뭐라도 하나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가는 날은 한번 잡아볼 수 있다. 제가 이제 자주 하는 얘기인데 얘도 그 매매할 자리는 아닌데 어떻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백이십까지 보면 매물대가 여기가 맞고요. 일 차, 이 차인데 일, 이 차를 다 통과를 해버렸습니다. 뭐 이삼백 원짜리 주식이니까 그래서 이제 올라가기가 쉬웠는지는 모르겠지만 강상으로 들어갔고요. 동전 주식을 뭐 이렇게 백칠십만 뭐 따지는 거 그런데 일단 대기 물량 백칠십만이고 삼십일만, 어, 여기서 어 요게 있단 말이에요. 요게. 근데 이게 생각보다 거래량이 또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예. 거래량이 여기랑 비교하면 그러죠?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제가 볼 땐 크게 갈 상은 아닌데, 어, 보통 이게 삼, 사 퍼센트에서 갭에서 무너질 만한 상인데, 어, 미친 척하고 요즘, 어, 좀, 어, 얘는 잠깐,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재무가 그렇고 순이익이 그래도 다만 코딱지만큼이라도 났는데 또 적자로 바뀌었네요. 어. 요런 거는 이제 매매할 하락하는 백이십, 이 하락하는 백이십 선이니까 그렇게 의미를 크게 둘 종목은 아닌데 조금 럭키하다 싶으면 여기까지는 볼만하겠네요. 십팔 퍼센트까지. 예, 상한가 후보가 될 수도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조금 이제 갭에서 무너지지 않을까 요렇게 봅니다. 요렇게, 요렇게 보는데 재수 좋으면 요렇게도 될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얘도 사, 사, 삼, 사, 오 퍼센트에서 무너지던가 아니면 기분 좋게 럭키하게 올라가면 한 십팔 퍼센트까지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뭐 매물대가 없어요. 여기, 여기, 여기 다 없어요. 매물대가 여기, 여기, 여기 다 없, 중간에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얘도 뭐 아니면 돈인데 삼, 사, 오 퍼센트에서 무너지냐, 십, 십, 칠, 팔 퍼센트 이상 올라가느냐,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간단하게 봤고요. 내일이 이제 그, 내일 금요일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어, 연휴 첫날이 이제 내일 모레니까 이번 주 마지막 그 매매하는 날이 내일이니까요. 내일 목요일, 목요일이라고 할지라도 내일 금요일장 보듯이 오전 위주로만 매매하시고 오후에는 매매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꼭 안 좋더라고요. 그 이렇게 뭐 연휴라든가 뭐 뭐가 껴서 그 주의 마지막 평일이 걸리는, 걸리는 경우 꼭 금요일장 같은 느낌으로 꼭 장이 되면서 안 좋은 상황이 늘 우리나라 장은 늘 그랬습니다. 미국장과 틀린 점이 이제 그런 거라서 이제 제 아는 흑인이 저한테 미국장을 아주 왜 힘들게 국내장을 붙잡고 있냐고 이제 그렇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예, 예, 이 해주 차트를 깔아준 친구, 어, 그래서 지금 얘도 어, 상황이 어, 어저께 수익을 엄청 많이, 이 슈팅이 나오는 바람에 엄청나게 수익을 많이 냈는데, 그죠? 그 친구 평단이 여긴데 여기까지. 어, 근데 또 안 팔아 또. 제가 이제 다음 매물 때 여기라고 여기서는 꼭 팔아라. 백육십삼에서는 꼭 팔아라. 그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여하튼 어, 미국 차트도 제가 이제 미국 잘 관심이 없었는데 해외 차트에 대해서, 해외 주식에 대해서 별 관계, 관심이 없었어요, 제가. 근데 보니까 일단 저런 건 있더라고요. 예. 비리비리하진 않아. 그러니까 이렇게 꿈지럭 꿈지럭 꿈지럭, 우리나라는 좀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미국도 꿈지럭 꿈지럭 있는데 꿈지럭 꿈지럭이 좀 변동성이 커. 이렇게 꿈지럭 꿈지럭이 변동성이 커요. 그래서 시원시원한 맛은 있다. 해외 저 해외 주식이 제가 요즘 느끼는 바로는 계속 해외 차트를 본의 아니게 보고 있는데 어 그런 면은 있다. 근데 어, 크게 우리나라는 똑같진 않습니다. 제가 분명히 어저께 보니까 이 분봉 움직임도 그렇고 똑같진 않아요. 제가 보니까 똑같진 않아요. 그죠? 느낌이 똑같진 않아요. 얘는 지금 여, 당장 여기서라도 지지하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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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슈팅 나와서 올라 이렇게 여기 여기 슈팅 여기 슈팅처럼 여기 나와서 올라갈 수도 있는 애입니다. 그래서 똑같진 않은데 어 크게 또 다를 바도 없어요. 예, 보면은 그냥 한, 한두 달 정도 적응하다 보면 어 뭐 미국 주식이나 뭐 한국이랑 비슷하네, 요런 느낌이에요. 제가 봤을 때 아주 깊, 아주 제가 깊이 파진 않았지만, 제가 미국 해외 주식을 금방 할 게 아니라서 깊이 파진 않았지만, 그래도 다행히 어 그래도 뭐 이론적인 측면이 그렇게 한국과 해외 해외 주식이라고 해서 그렇게 엄청난 정반대되는 뭐 그런 차이는 아니구나, 이제 요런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예, 여담으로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해, 여러분들한테 해외 차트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그냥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린 거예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저도 이제 그 오늘 좀 일찍 뭐 나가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금요일처럼 오전 위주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오전이라고 해서 열두 시까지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알아들으셔야지. 아홉 시부터, 물론 애프터마켓 주가 있으니까 여덟 시부터 열 시나 열 시 반 정도까지 열, 오전이라고 제가 얘기하는 거지, 열두 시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깜짝이야. 예, 얼른 나가야 되는. 예, 열두 시까지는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원래 우리나라 주식은 그 옛날부터 아홉 시에서 뭐 애프터마켓 주 생기기 전까지는 아홉 시에서 열 시, 열 시 반이 원래 끝나는 겁니다. 단타가 됐건 스윙이 됐건. 그리고요, 이제 온갖 종목이 다 올라가는 상승장인 날, 그런 날만 아침에 붙잡은 것 같다가 목표가까지 갈 때까지 그냥 오전이 됐던 오후가 됐건 붙잡고 있는 거지, 그거 외에는 나머지 올 막, 막 이놈 저놈 다 가는 날 있죠. 막 다, 다 올 상승인 날, 이런 날 외에는 그냥 열 시에서 열 시 반 사이에 매매를 마무리하는 게 맞습니다. 내일도 꼭 그렇게 금요일 하듯이 내일은 필수적으로 열 시, 열 시 반에 마무리하시고요. 그 만약에 상승장으로 막 쭉 지수 자체가 이렇게 지수 자체가 쫙 올라가는 날이다, 이런 날만 예외적으로 이제 오후까지, 진-, 실제 오후까지 뭐 한 시, 한두 시까지 붙잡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